바울 사도는 예루살렘에 기다리고 있는 결박당하는 것과 그리고 환난이라는 그런 무서운 경고를 들었고, 그래서 만류하기를 여러 번 만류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목적지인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그 무서운 결박이 있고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그 예루살렘. 그래서 가지 말라고 애원하고 사정하는 그런 사랑하는 사람들의 손길을 뿌리치고 결국은 예루살렘에 도착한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바울은 많은 무서운 경고에도, 눈물로 붙잡는 애정에도 뜻을 정한 길을 돌이키지 아니했습니다. 어떤 것도 그의 결심을 흔들어 놓지 못했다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바울에게서 사람들의 설득이나 또 위협이나 그 어떤 감정적인 호소에도 굴하지 않는 영적 기질을 보게 된다 하는 것이죠. 강한 유혹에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고 있는 우리의 길이 믿음의 길이라고 생각되고 옳은 길이라고 생각된다고 하면 계속해서 그 길을 멈추지 않고 바울처럼 어떤 위협 가운데서도 어떤 애정 어린 어떤 호소에도 불구하고 어떤 무서운 그런 경고에도 불구하고 또 결박당한 것과 환난당하는 것이 기다리고 있다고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길을 충성스럽게 걸어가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걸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유월절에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길을 가고자 했을 때 고난이 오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 유월절에 올라가면 예루살렘에서 고난당할 것이다, 십자가 기다리고 있다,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예수님의 예루살렘 길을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그 예루살렘 길을 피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지요. 바울도 예수님처럼 악고부동하게 예루살렘 그쪽을 향하여서 고난이 있으리라는 그런 성령님의 예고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많은 사랑하는 사람들이 애원해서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용기와 참을성으로 예루살렘의 길을 걸어왔고, 그리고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마침내 예루살렘에 도착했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 일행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따뜻한 환영을 받습니다. 17절입니다. 보세요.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랬습니다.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 일행을 예루살렘의 형제들이 기꺼이 환영하고 영접해 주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이튿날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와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들을 방문해서 선교 보고를 했습니다. 18절에서 19절입니다. 봅시다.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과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야고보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들과의 이 만남은 사실 긴장감이 도는 그런 만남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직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적인 색채가 강한 교회였습니다. 전통을 고수하고 의식을 집행하고 이런 것 저런 것 따지는 것이 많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에 반하여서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를 대표했던 베드로의 잘못된 행동을 책망했을 정도로 복음의 자유에 대해서는 한 걸음도 양보할 수 없는, 양보치 않는 그런 사람이 바울 사도였습니다. 그렇죠? 복음의 자유, 복음의 자유가 주는 해방을 통해서 누리는 그 모든 것들, 그것들은 어떤 것으로도 방해받지 않을 수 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바울 사도와 예루살렘 장로 사이에 다툼의 모습이 아닌 아주 화합적이고 융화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다행스럽게 충돌할 수밖에 없을 텐데, 왜냐하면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색깔이. 예. 바울 사도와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야고보와 그리고 야고보를 중심으로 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인 장로들의 그런 어떤 신학적인 차이라든지 전통적인 그런 문제라든지 그런 교리적인 어떤 그런 색깔이라든지 풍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치가 하지 않단 말이죠. 차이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단히 오늘 성경에 보면 야고보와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이 이 바울 사도를 대하는 모습이 적대적인 감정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스스로도 자기들끼리도 화해하려고 하고 융합하려고 하지만 오해하고 있는 그런 회중들을 어떻게 하면 설득할 수 있을까, 거기까지 생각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이죠. 바울이 지금까지 되어진 일들을 숨김없이 낱낱이 말하자, 선교 보고를 하자, 예루살렘 교회의 야고보와 장로들은 바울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었을 뿐만 아니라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 그런 일이 있었어요. 놀라운 일이네요. 그러면서 서로 그 일을 기뻐했다는 거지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던 야고보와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은 바울이 이방에서 행한 그 모든 수고와 아픔과 고통과 그 가운데서 일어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구원 사역들을 이해했단 말이죠. 받아들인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바울이 방문하고 있는 예루살렘에 오늘 본문에 수만 명에 이르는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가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사람들이다. 성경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열성이라는 이 말, 그 뜻은 열정으로 불타오르다, 끓어오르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란 그 말은 율법에 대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끓어오르는 열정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몇 명? 수만 명. 한두 명이 아니라니까. 지금 예루살렘에 지금 모여있는 각 지방과 각 나라와 민족들에서 예루살렘에 찾아와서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는 그런 크리스찬 이동 인구, 유동 인구, 그들이 지금 수만 명이에요. 수만 명. 그들은 율법의 열성적인 사람인 거예요. 율법에 불 끓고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유대적인 그리스도인들이란 말이죠. 이들에게는 지금 예루살렘에 방문한 바울이 자기들이 중요시 여기는 풍속들이나 가치들을 준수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다는 그런 오해의 소문이 퍼져 있었고, 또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인 측면이 없지 않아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에 아주 열성적인 이 사람들은 바울에게 대해서 지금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나가서 지금까지 소중히 여겼던 유대인들의 풍속, 유대 크리스찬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율법에 대한 그런 어떤 신뢰, 중요성, 가치들, 또 문화 풍속에 대한 그런 모든 것들, 규범들, 규율들, 이런 것들을 바울 사도가 파괴하는 사람이다. 지키지 말라고 그렇게 하는 그런 사람이다 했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적인 그리스도인들, 율법에 그냥 열성을 가지고 있는 수만에 이르는 그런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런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이러한 바울 사도의 소문은 정말로 그들을 분노하게 만드는 것이었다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방인은 유대인들에게 모세를 배반하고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규칙을 지키지 말라고 하는 그것은 모세가 전해준 율법을 무시하는 것이고 곧 하나님께 대한 그것은 배교라고 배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에 들어온 것을 율법의 열성적인 수만의 유대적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미 들었고, 그렇다고 하면 그들이 흉계를 꾸밀 것이다. 그건 뻔한 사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냐? 우리는 이해한다마는 바울과 야고보와 예루살렘 장로들은 한 곳에 모여서 선교 보고를 받고 그리고 서로 특수성을 이해하고 그리고 서로의 하나님 사역의 그런 특별성들을 인정하고 서로 그렇게 융합하고 화해하고 뭐 합의를 거쳐서 서로 서로 신뢰하는 그런 관계에 있었지만 율법의 열성적인 수만의 그리스도인들, 이들은 전혀 그렇게 아니다 말이죠. 바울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고 바울에 대해서 억한 감정을 지금 가지고 있고, 그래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왔다는 소식을 들었으니 이제 이들이 뭔가 지금 흉계를 꾸밀 것이다. 성령께서 이미 예고하신 것처럼 결박과 환난을 당할 것, 그것을 지금 유대 장로들도 그리고 야고보도 지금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와 그 장로들은 동포 유대인의 오해를 어떻게 해서라도 풀고 융합되도록 하기 위해서 고심했다는 것입니다. 고심한 흔적이 오늘 본문에 보이잖아요. 그래서 나온 그 말이 바로 그러면 어찌할꼬? 자, 율법의 열성적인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고 그걸 파괴한다고 오해하고 있는 그런 소문이 난 바울 사도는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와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 율법의 열성적인 이 사람들이 흉계를 꾸밀 것인데 이거 어찌하나? 이게 소요가 일어나게 되겠는데 큰일 나는 것 아닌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그러면 어찌할 거가 바로 그런 말인 거예요. 이거 어찌하냐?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방법을 찾아보자. 지금 바울 사도와 그리고 야고보와 예루살렘의 장로들이 한 방에 둘러 모아서 앉아서 선교보고를 받고 그리고 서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러면서 이 생각을 하면서 지금 어떻게 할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근데 여러분, 늘 방법은 우리가 찾고 찾으면 방법은 찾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씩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융합하고 화목해하고 화평하게 하려는 그런 마음으로 방법을 찾으면 또 찾게 되어 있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본문의 사건의 전개 과정이에요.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바울 사도와 야고보와 그리고 예루살렘 장로들이 함께 모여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할까? 이 율법의 열성적인 유대적인 그리스도인들이 흉계를 꾸며서 또 이렇게 도시의 성전에서 무슨 문제를 발생하게 하거나 또 바울 사도에게 어떤 유해를 가하거나 흉계를 꾸미거나 그러면 어떻게 할까? 또 피 흘리는 있고 이러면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이제 걱정을 하고 있는 거지요. 어떻게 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 그러면 어찌할꼬? 그리고 타협책을 내려놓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는 바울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본문 23절 이하입니다. 서원한 4명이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가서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당시에 서원한 사람들은 일정 기간 동안 포도주 등을 마시지 않는 결례를 행하여야 했고 그 기간이 끝나는 날에는 머리를 깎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에 가난한 사람들을 대신해서 머리 깎는 그런 비용을 내주는 것, 그것이 당시에는 매우 선한 행위였고 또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바울 사도에게 권한 거예요. 야고보와 예루살렘 장로들이, 자, 우리 전통에 이런 것이 있지 않냐. 네가 이런 일을 행함으로 인해서 바울로도 모세 율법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참 좋겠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하는 것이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닐 줄 알면서도 불구하고 야고보의 제안을, 예루살렘 교회의 제안을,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의 제안을 유연하게 받아들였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네 사람을 데리고 가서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따라서 행해야 할 일들을 모두 하게 됐다. 성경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울 사도는 뭐 오해라든가 결박당하는 뭐 박해라든가 환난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으나 야고보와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바울 자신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의식까지도, 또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그런 의례까지도, 그것이 비록 어떻게 보면 바울 마음속으로 생각할 때 그것은 위선적이라고 생각한 그런 것일지라도 유대인의 신자들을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또 자기 때문에 흉계를 꾸며서 유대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범죄치 않도록 하기 위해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또는 그들 장로들과 일치를 가지기 위해서 스스로 기뻐하지 않는 그런 일들도 여러분 감내했다는 것이죠. 바울사도 이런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원래. 그런데 예루살렘의 야고보 장로, 야고보 사도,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들이 네가 이렇게 해줌으로 말미암아서 너도 우리와 같은 동류의 그런 사도임을 알게 되고 네가 전한 복음이나 우리가 전한 복음이나 같은 것인 줄 알아서 저들이 흉계를 꾸미는 것을 내려놓게 되고 또 환란 풍파를 일으킬 만한 그런 일들이 제거될 수 있으니 네가 좀 원치 않아도 일해주면 참 좋겠다. 그래요? 그러면 내가 원치 않더라도 내가 내 원칙에는 그런 것들하고는 무관한다 할지라도 내가 소용없는 일이라고 작정해서 내가 다 분토와 같이 여긴 것으로 한 그런 것들일지라도 내가 하겠습니다 하고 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기뻐서 한 일 아닐지라도 화목을 위해서, 융합을 위해서, 하나됨을 위해서, 또 소란이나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고 형제를 죄짓는 일에서 어떻게 보면 구원하기 위해서라고 한다고 하면 자기 싫은 일도 한 거예요. 그것이 바울 사도의 어떤 정신적인 세계였고 목회적인 세계였고 그런 신념이었죠. 그렇죠. 그렇게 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믿는 진리와 주장을 굽혀서 아무에게나 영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진리 수호는 복음을 지키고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지키는 그 일에는 모든 주의 종들과 교회가 생명을 걸어야 합니다. 진리 수호, 그것은 주의 종들과 교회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지켜야 되는 거죠. 우리들은 받은 진리의 빛에 충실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런 핑계로 그것을 위해서라고 한다고 하면서 사랑과 화합의 궤도에서 벗어나도 된다는 그런 의미, 그런 뜻은 아니다 하는 것이죠. 진리도 지켜야 하고 진리수호의 사명과 책임을 감당해야 하기도 해야 되겠지만 또한 사랑도 해야 하고 화합도 해야 되고 융합하고 화평하기 위해서 노력도 아끼지 않아야 된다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바울이 유대인에 대해서 유대인처럼 하는 것, 그것은 이 일을 아마도 두고 이야기한 그런 얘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나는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유대인처럼 되고, 율법 있는 사람에게는 율법 있는 사람처럼, 율법 없는 사람에게는 율법 없는 사람처럼 내가 처신했다는 것, 그것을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진리와 주장을 굽혀서 남에게 영합하려는 것이 아니라 평화를 위해서, 사람의 영혼을 얻기 위해서 이미 졸업해버린 것이지만 이미 무가치한 것이라고 판결하고 내가 아무 가치도 여기지 않고 그렇게 한 것이지만 그것을 번거롭게 생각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또 하는 그런 구령의 열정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 바울 사도를 오늘 본문 말씀을 소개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도 바울처럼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그렇죠. 꼭 자기 신념만 지킬 것이 아니라 자기 신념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화목하기 위해서, 화평하기 위해서, 또 오해하고 그래서 흉계를 꾸밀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하나가 되게 하고 화평을 이루게 해서 같이 복음 안에서 살도록 하게 하는 그 일을 위해서라고 한다고 하면 싫은 일도 원치 않은 일도 이미 자기에게서는 정리된 그런 것들도 다시 할 수 있는 수고, 그렇죠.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세워주셔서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말씀을 수호하고 지키는 그런 사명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우리 생명을 조금 더 아끼지 않고 진리 수호를 위해서 생명도 불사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그것도 지켜야 되겠지만 사랑하고 화평하고 융합하고 하나가 되는 일을 위해서라고 하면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것들, 그런 것들도 내려놓을 줄 알고 또 사랑의 수고도 아끼지 않을 줄 아는 그런 하나님 백성들로 저희들을 삼아 주시옵시길 비옵거나 없나이다. 그래서 진리 수호도 하고 그리고 충분히 융합하고 사랑하고 화평에 이르기도 하는 그런 성도의 교제를 갖게 하시고 그런 교회로 주님 세워져가고 섬겨가는 그런 교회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